이왕님, 뭐 입을 행복하게 해준다더니 뭐 조촐하구만.
네.
두부 한모. 아 참. 비빔면. 아, 비빔면 내가 좋아하니까 그거 패스. 아, 두부김치. 어우, 좋네. 근데 너무 양이 적은 거 아니에요, 이왕님?
많이 먹어야 맛인가요?
아, 그런가요? 아, 예. 어우, 발끈하고 그래요? 잠깐만요. 인사부터 하고요.
두부 한쪽만 드시고 그만 드셔요.
아니요, 발끈하지 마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막걸리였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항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이왕님이 지평 막걸리를 먹어보러 가네요. 지평 막걸리 많이 보셨죠? 물론 여왕님이 두 병을 주겠죠.
이건 한 병이에요.
아, 그래요? 예, 성은이 만급이다. 여왕님, 한 병이라고요? 설마 한 병이겠어? 예.
설마 한 병이요.
아, 그래요? 아, 삐졌으면 이거부터 먹어야지. 내가 좋아하는 비빔면. 어우, 어우, 뭐야, 여왕님.
비빔면. 네.
우엉 비빔면이네? 이야, 썸네일은, 예, 지평 막걸리와 우엉 비빔면. 와, 여왕님.
네.
맛있어. 막걸리 먹어야 돼. 이야. 우엉 보이시죠? 와, 우엉 비빔면. 여왕님은 요리도 잘해. 이야, 막걸리 무조건 때려야 됩니다. 이야.
한 잔 받으세요.
한 잔요?
네.
상이 너무 꽉 차가지고 막걸리가 안 보입니다. 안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런 거나 시켜야지 뭐. 예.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우와. 지평 막걸리.
이 지평 막걸리는 저기 양평에 있는 지평에서 만드는 거죠?
예. 양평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여기까지 왔네요. 강원도까지.
근데 지평 막걸리가 서울에도 많이 유명하더라고요.
서울에는 장수 막걸리가 유명한 거 아니에요?
여왕님 술 안 먹잖아요.
네, 저 술 안 먹어요.
근데 어떻게 알아요?
대왕님이 자주 드시잖아요.
제가 술꾼이에요? 어우, 참나. 야, 이렇게 말 없는 거를, 예, 사실이었습니다. 예. 다음에는 장수 막걸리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왕님이 비빔면을 좋아하시니까 우엉을 제가 넣어봤어요.
예, 우엉을 넣으셨군요. 아, 그렇군요. 예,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두부김치요.
두부김치, 예, 우리 양님은 생김치 좋아하고요. 저는 볶음김치를 좋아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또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이야, 막걸리도 한 잔 또 때려보겠습니다. 아, 근데 지평 막걸리가 형님 유명한 이유가 있네. 맛이 다네요. 요새 막걸리가 단게 트렌드인가 봐. 예.
막걸리가 달아요.
예, 다네요. 비빔면하고도 어울리고요. 볶음김치랑도 어울리고요.
두부하고도 어울리고요.
예?
두부하고도 잘 어울리죠?
왜 내 멘트 뺏어가요? 난 안 해, 그러면. 아, 예, 두부김치랑 어울린다고 말하겠습니다. 쌍따봉.
비빔면하고는 어울리지 않아요?
잘 어울려요. 예, 쌍따봉. 야, 예, 여왕님. 이렇게 볶음김치에다가,
두부를
아니요, 아유, 똑같이 안 해, 나는. 이렇게 비빔면을 딱 얹어봐. 잠깐만요.
비빔면에 얹어서 드시겠다고요?
예, 그렇죠. 이렇게 딱.
저는 이거 이렇게 딱 두부를 얹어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아, 그러시군요. 예. 아, 그러세요? 예. 이렇게 비빔 볶음 김치면. 말도 잘 갖다 붙여. 여행작가 대양TV는 역시 작가이군요. 와, 여왕님 너무 맛있어. 역시 지평 막걸리. 이것도 매니아가 많을 것 같아요.
지평 막걸리니까요.
네.
지평으로 이행시 한번 해보세요.
아니, 이제 행시 좀 그만 시켜요. 내가, 어? 무슨 사법고시 가는 것도 아니고 왜 그러셔요, 형님. 아, 참.
막걸리 그만 마실래요?
아니요, 할게요. 아유. 은 띄워주세요.
지,
지금 막걸리 먹으니까 마음이
평.
평화스러워지네요. 박수! 역시, 예, 행시의 대가 여행작가 대양TV를 보시면서, 예, 지,
제가 해볼게요. 운 띄워보세요. 지금 이 순간 가장 귀중한 시간.
아, 평,
평화롭고 행복한 지금 이 순간.
네, 오, 노박수!
네. 네.
따라주세요.
네.
지금 막걸리 따라지는 지금 이 순간, 우와, 평화스럽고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바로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박수! 이렇게 해야죠. 아, 참나.
박수.
네. 역시 우리 형님은 행시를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형님, 근데 와, 이 볶음김치랑 비비면 너무 잘 어울리네.
네. 잘 어울려요? 아, 그럼,
오늘 지평 막걸리 원래 리뷰잖아.
네.
비빔면 리뷰 같아.
그럼 저는 이렇게 많이 떴어요.
와. 네, 우리 형님은 따라쟁이입니다. 따라쟁이. <laughs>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 수박도 그렇고
맛있어.
이 떡도 그렇고 못 먹을 것 같아. 워낙 맛있네. 와. 하나 배웠어요. 전국에 계신 대장님들, 여왕님들, 비빔면에는요, 볶음김치 짱입니다, 짱. 와. 여왕님, 일단 비빔면 다 먹고 두부를 먹자고. 상이 너무 커.
네.
그리고 지평 막걸리는 대신 두 병 먹자고. 예. 와, 뭐예요? 내 한 입에 안 들어가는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볶음김치가 비비면 얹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예. 예. 쌍따봉! 오늘도 여행작가 대행TV는 여왕님과 비빔면을 먹고 먹고 또 먹고, 막걸리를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고, 여왕님과 두부 먹고 아닙니다. 예. 두부 먹고 대하고 대하고 또 대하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두부 먹고 맴맴은 취소입니다. 여왕님, 예, 빨리 먹자고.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딱 먹고 이렇게.
다 가지고 와요?
아, 내 거니까. 예. 아, 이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네. 여왕님은, 아유, 여왕님은 두부 먹어. 예. 두부가 몸에 좋대. 예.
아, 이건 제 거.
알겠습니다. 예. 또 안 뺏기는 여왕님을 보겠습니다.
예, 싹싹 긁었습니다. 아우, 치사해. 대항님을 맛있게 먹인다더니 다 가져가네. 예.
이제 비빔면 다 먹었으니까 치우고요.
아, 여왕님이 나온 거죠, 여왕님이. 그래요. 그럼 예, 이제 먹으자고요. 예, 물론 이것도 우리 여왕님이 다 먹을 겁니다. 불쌍한 여행작가 대항TV를 보고 있습니다.
왜 제가 다 먹네, 불쌍해, 대왕님.
아, 저도 날씬하잖아요, 옆으로. 예. 먼저 이렇게 딱 준비하고요. 뺏기지 않게. 먼저 이렇게 딱 준비하고요. 한 잔 때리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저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지 말고요.
예.
한 잔 받으세요.
아이고, 두 병 잡아요. 내가 절대 안 그러지. 아유, 아닙니다. 예. 여왕님, 사랑합니다.
앞으로 막걸리 없어요.
아니, 내가 그랬잖아요. 아유, 여왕님 사랑합니다. 이랬잖아. 예. 아유, 왜 그래. 한국말 끝까지 들어봐야 돼요. 예.
아까 오랑할 뻔했잖아요.
오랑. 와, 오랜만에 듣는다. 예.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오랑이라면 알지요? 사랑 더하기 1 더해서 오랑입니다. 예. 야, 진짜 우리 초창기 구독자분들은 정감 있겠네. 오랑. 예.
오랑스러워요, 대왕님.
예, 오랑스럽습니다. 오랑스러운 의미로 반을 자르겠습니다. 그래 먹어보겠습니다. 이왕님, 근데 아까 건 다 농담이고 이렇게 두부김치 해주고, 아, 비면 사라졌네. 비면 해줘서 감사하고요. 대신 다음에는 막걸리를 꼭 두 병을 먹어야 리뷰가 가능할 것 같아. 솔직히 한 병 먹으니까 맛에 기본을 못 느끼겠어요, 형님.
아, 그럼 제가 대신 느껴드릴게요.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느낄 수 있어, 느낄 수 있어. 어휴, 어휴. 야, 미치겠네. 형님 요새 방송 너무 잘 알아. 예, 참나. 앞으로 형님을 무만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무. 아, 배추 먹였더니 안 되네. 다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맛있기만 하지 마시고요.
예.
막걸리 평을 한번 해보세요.
아, 예. 아.
지평 생 막걸리는 어떤 맛인가요?
일단 마시고 얘기할게요. 마시고. 잠깐만요. 여왕님. 치악산 막걸리도 달다 그랬잖아.
네.
얘도 엄청 달아요.
달아요?
예, 좋아.
그럼 달게 안 만들면 맛이 안 나요? 왜 달아요?
아니요, 그게 아닌데, 그 인제 어떤 막걸리 있잖아요? 거기는 안 단데 맛있었거든요? 근데 지평 막걸리, 치악산 막걸리는 단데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탁주거든, 탁주. 말 그대로 탁주의 맛을 느낄 수가 있네요. 지평 관계자 여러분들, 예, 저희는 협찬을 사랑합니다.
대왕님 요새 좀 용돈이 궁하세요?
아니, 막걸리가 궁합니다. 아, 예. 우리 연님 또 받을 거네. 예. 오늘 썸네일, 아니요, 아니, 아니, 됐습니다.
아, 막걸리 궁하다고요? <laughs> 그러면 제가 대신 마셔드릴게.
아니, 안 궁합니다. 예, 안 궁합니다. 예. 어휴, 형님, 방송인이 됐어, 이제, 예. 우리 여행작가 대항TV는요, 실방을 하는데요. 매주 월요일날, 수요일날, 금요일날 밤 9시부터 10시 30분까지 합니다.
깨알 광고 하시네요.
예, 저도 방송을 압니다, 여왕님. 아이, 참나. 예, 여왕님, 두부김치하고, 이거 두부김치. 야, 진짜 저도 여왕님 따라서 한번 생 두부김치. 야,
저는 대왕님을 따라서
네.
볶음김치, 대왕님 따라서 볶음김치를 먹어볼게요.
아, 그래요? 그럼 쌍따봉 해야지.
네.
쌍따봉! 이야, 막걸리 두 병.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예.
막잔 하시고, 네, 막잔 하시고 마무리하세요.
벌써 막잔이에요? 어우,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아, 이제 우리 여왕님은 잔수까지 계산할 줄 알아. 예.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아, 일단 총평을 말씀드리면 지평 막걸리 왜 인기 있는지를 알았습니다. 맛있네요. 그리고 우리 여왕님 사랑합니다. 두부김치, 그리고 지금 안 보이는 비빔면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리고 볶음김치, 생김치. 아, 우리 여왕님은 너무너무 예뻐. 사람이 아니면 다가 확실합니다. 그러면 마무리할게요. 여행작가 대왕TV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시청자 여러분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지도편들이 꼭 필요합니다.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리고 조용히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행복하세요.
끝.
실방에 꼭 오세요.
예, 여왕님의 깨알 광고였습니다. 끝.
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왕TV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